자, 이제 시편 백이십육 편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백이십육 편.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에 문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시편 백이십육 편 여러분 들으시면서 많이 익숙하실 겁니다. 너무도 유명한 말씀이죠. 우리 오 절 말씀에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여러분 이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오늘은 여러분 정말 이 말씀의 의미를 좀 정확히 아시고 여러분들 오늘 말씀 붙들고 여러분 기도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고요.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 이제 오늘 제가 시편 백이십육 편을 여러분 말씀은 간단하게 전하지만 여러분들 정말 시편 백이십육 편 말씀대로만 정말 여러분들이 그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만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여러분 자신에게도 그렇고 가정에도 그렇고 정말 여러분의 삶에 정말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주실 겁니다. 특별히 여러분들 추석 연휴 보내고 여러분들 오늘 지금 교회에서도 온라인으로 지금 요 시편 매일 말씀 기도 함께하고 계신데 아마 성도님들 중에는 추석 연휴를 보내고 가족들과 함께하면서 우리의 가족들 가운데 물론 좋은 일도 있었겠지만 여전히 안타까운 분들도 있을 겁니다. 여전히 우리 가족들, 예수님 안 믿는 가족들도 여전히 있고 우상 섬기고 있고 여전히 가족들 가운데 관계 깨어짐이 있고 그리고 가정 안에 어떤 가난과 같은 그런 어려움이 있고 가정에 정말 남에게 말할 수 없는 어떤 우환과 어떤 일들이 있어서 아, 우리 가정은 우리 가정은 언제 회복될 수 있을까? 여러분들 시편 백이십육 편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 정말 순종하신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가정에도 놀라운 은혜를 주실 겁니다. 이 말씀 속에 역전의 비결이 있습니다. 약속이 이루어지라. 그리고 이 말씀 속에 다들 요즘에 교회가 어렵다고들 합니다. 제가 요즘에 이렇게 목회자분들을 만나면 정말 교회들이 요즘에 너무 어려운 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갈수록 줄어든다 그러고, 그러나 사실 이 말씀대로만 교회가 순종할 수만 있다면 목회자나 그 교회는 반드시 하나님이 부흥을 주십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오늘 말씀 쉽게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오늘 말씀은 여러분들 정말 마음에 평생 새기시면서 주여, 내가 시편 백이십육 편 말씀처럼 내가 정말 눈물을 흘리며 씨 뿌리는 사람 되게 해주셔서 나도 내 가정도 우리 교회도 정말 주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기를 약속이 이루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시편 백이십육 편의 배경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고 나서 모세를 통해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이제 세워지게 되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중요한 약속이 있습니다. 너희들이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을 것이고 하나님께, 그러나 불순종하면 하나님께 징계를 받는데 징계도 순서가 있어요. 계속 불순종하면 첫 단계는 기근이 임한다기도 하고 병이 임하기도 하고, 근데 마지막 단계, 마지막 징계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하나님 말씀 안 듣고 불순종하면 마지막 단계가 뭐냐? 다른 나라가 이스라엘을 침략해서 이스라엘이 망해서 포로로 끌려갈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아는 대로 구약의 역사가 어떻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타깝게도 계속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마지막 징계의 단계, 여기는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을 공격해서 여기 이스라엘이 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나라가 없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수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때 하나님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놀라운 약속을 하세요. 칠십 년 만에 다시 바벨론으로부터 돌아오게 될 것이다, 고국 땅으로. 여러분, 이것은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도저히 불가능한 약속이에요. 왜냐하면 바벨론은 그 당시에 최강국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보기에 바벨론을, 바벨론을 멸망시킨 나라는 없어요. 바벨론이 무너질 리는 없어요. 그리고 망한 이스라엘 자기들은 나라가 완전히 망했어요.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왔어요. 그러니까 바벨론으로부터 이스라엘이 풀려난다, 칠십 년 만에. 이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칠십 년 만에 반드시 너희는 돌아오게 될 거다. 그런데 어떤 일이 생기죠? 비씨 오백삼십팔 년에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바사라는 나라에 의해서 멸망당하면서 바사왕인 고레스가 비씨 오백삼십팔 년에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 말합니다. 너희들 고국으로 돌아가도 된다. 이런 명령을 내려요. 그 한마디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거예요. 바로 여러분들, 도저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빌론의 포로로부터 풀려날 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았는데 칠십 년 만에 바빌론의 포로에서 풀려나서 고국으로 돌아올 때 지은 시가 바로 시편 백이십육 편이에요. 그런 이 배경을 알고 일 절 이 절을 여러분들 제가 새번역성경 읽어드릴게요. 잘 들어보시죠. 주님께서 시온에서 잡혀간 포로를 시온으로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꿈을 꾸는 사람들 같았다. 그때 우리의 입은 웃음으로 가득 찼고 우리의 혀는 찬양의 함성으로 가득 찼다. 여러분, 뭐라고 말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포로로부터 풀려나서 칠십 년 만에 자기 고국 땅으로 돌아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포로로 풀려날 때 꿈꾸는 것 같았다. 우리의 입은 웃음으로 가득했고 우리의 혀는 찬양으로 가득했다고 하면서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고 기쁨과 웃음으로 가득 찼다라는 거예요. 성도님들, 여러분에게도 오늘 이 말씀 붙들고 먼저 기도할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약속 있죠. 나에게 주신 약속, 우리 가정에 주신 약속, 내 미래에 주신 약속, 또 우리 포도나무교회에 주신 약속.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지는 것이 현실적으로 아무리 불가능해 보여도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잖아요. 진짜 우리는 그때 어떤 심정이에요? 꿈꾸는 것 같을 거예요. 기쁨과 웃음이 가득하고 약속을 이루어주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게 될 거예요. 여러분에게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약속이 이루어지는 은혜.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이 절 후반부에서 그때 다른 나라 백성들도 말하였다. 주님께서 그들의 편이 되셔서 큰 일을 하셨다. 삼 절 주님께서 우리의 편이 되시어 큰 일을 하셨을 때 우리는 얼마나 기뻤던가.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풀려나니까요, 다른 나라 백성들도 깜짝 놀라는 거예요. 이 이스라엘 나라는 완전히 망한 나라거든요. 그런데 그 바벨론의 포로로부터 기적적으로 여러분들 풀려나서 약속이 이루어진 걸 보면서 하나님을 안 믿는 다른 백성들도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편이 되어주셔서 큰 일을 이루어주셨다 하면서 다른 사람들도 여러분들 하나님을 인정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뭐라 그래요? 또 거기에 화답해서 맞다, 주님이 우리 편이 되어주셔서 큰 일을 행하셔서 우리는 너무도 기쁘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이 여러분에게도 이루어지는 날, 주변 사람들이 정말 당신에게 하나님이 놀라운 약속을 이루어 주셨네요. 일을 행하셨네요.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리고 나도 내 자랑하지 말고, 하나님 약속이 이루어질 때 내 자랑하지 말고, 오늘 삼 절처럼 예 맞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 되어주셔서 우리에게 약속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말씀 일 절, 이 절, 삼 절 말씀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날 저 여러분들도 통일하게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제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바로 말씀 붙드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신앙, 이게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신앙생활은 뭐냐? 한편으로는 내 안에 계신 주님과 친밀히 동행하면서 주님이 내게 주신 약속을 붙드는 겁니다. 현실 바라보지 말고, 아무리 현실이 어둡고 캄캄하고 막막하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약속은 아무리 불가능해 보여도 하나님의 약속 붙들고, 하나님 약속을 이루어 주세요. 약속을 내가 믿습니다. 약속을 내가 붙들고 기도합니다. 이루어 주세요. 나아가고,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이 내게 이루어질 때 나 또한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쁨과 감사하면서 다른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는, 바로 이것이 여러분들 말씀의 신앙생활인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에게 이루어지게 하십니다. 이걸 붙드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특별히 시편 백이십육 편 시편 기자는 두 가지로 말합니다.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이렇게 이루어질 수 있는가? 하나는 바로 바로 오 절 육 절 말씀이 답이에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사람은 기쁨으로 거둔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사람은 기쁨으로 단을 가지고 돌아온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까요? 시편 기자는 두 가지를 말씀합니다. 하나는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두 번째는 씨를 뿌리는 거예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라. 성도님들, 이거 오늘 기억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 사람은 기쁨으로 거둔다, 이 말은 많이 들었는데 오늘 말씀에서 이 진정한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있잖아요. 근데 이 약속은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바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약속이 이루어지는 기쁨의 단을 거두게 하세요. 성도들 따라볼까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라. 여러분, 이 두 가지를 평생 기억하시는 겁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눈물을 흘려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시편 기자가 지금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져 자기들이 포로로부터 풀려났어요. 너무 감격스러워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오늘 말씀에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반드시 거두리로다. 여러분, 한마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있는 동안 어떻게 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가만히 있어서 약속이 이루어졌다는 것이 아니에요. 포로로 있으면서 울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눈물을 흘린다는 것은 눈물을 흘릴 정도로 고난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반응했냐면 자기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자기들이 나라가 망했어요. 포로로 끌려왔어요. 이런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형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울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성경은 말해요. 오늘 이 말씀뿐만 아니라 성경은 곳곳에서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울어야 할 때 우는 것이 사는 길이고 약속이 이루어지는 주님의 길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여러분들 어떠세요? 눈에 눈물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눈물이 메말라 있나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분명한 약속 붙드세요. 분명한 약속이 이루어지는 길을 붙드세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울어야 할 때 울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 죄에 대해서도 울어야 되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울어야 되고, 믿지 않는 내 가족들을 향해서 울어야 되고, 방황하고 있는 내 가족들을 위해서 울어야 되고, 병든 가족들을 위해서 울어야 되고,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울어야 되고, 여러분, 가정에서 먼저 나 자신이 내 삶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나갈 수만 있다면 하나님은 눈물을 기뻐하세요. 여러분, 조금 와닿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자녀 키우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여러분들 자녀가 부모인 여러분들 앞에서 눈물을 흘릴 때 여러분들 마음 어떠세요? 내 자녀가 내 자녀가 어떤 고난을 해서 부모 앞에서 눈물을 흘려요. 그때 부모 마음은 어떻게 해요? 마음이 여러분들 움직일 수밖에 없죠. 내 아이가 우는데 어떻게든 부모는 여러분들 최선 다해서 내 자식에게 해줄 걸 해주려고 하잖아요. 하나님도 똑같다는 겁니다, 여러분. 눈물입니다, 눈물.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죠. 나도 그렇고 내 가정도 그렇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약속이 이루어지는 길이 뭐냐?
그 가정 안에 눈물이 있는 사람, 눈물로 기도하는 사람, 눈물로 회개하는 사람, 바로 이 사람이 있으면요, 하나님이 그 가정은 그 눈물이 바로 생수의 강이 되게 하세요. 그래서 우리의 가정을 살리는 줄 믿습니다. 어, 여러분에게 이 눈물에 관련해서 한 두 가지를 좀 이야기를 좀 간단하게 해보죠. 여러분, 히스기야 아시죠? 히스기야가 앗수르의 십팔만 오천 명이 여러분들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어요. 멸망 위기 직전입니다. 이때 히스기야는 도저히 앗수르 군대를 이길 수가 없어요. 그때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데 눈물을 흘립니다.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너의 눈물을 보았고 너의 기도를 들었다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예 강권적으로 앗수르의 그 십팔만 오천 명 군사들을 하나님이 다 치세요. 히스기야는 눈물의 기도 하나로 자기 민족을 살립니다. 여러분, 눈물이 있는 사람이 가정에 있어요. 하나님은 그 사람 통해서 그 가정을 반드시 살립니다. 교회도 말입니다. 목사와 성도들 중에 다시 한번 말 많이 하는 사람, 이런 사람 통해서 교회 세워지지 않아요. 단순히 봉사 많이 하는 사람 통해 눈물의 기도의 사람이에요. 눈물의 사람. 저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저에게도 하는 겁니다. 하나님, 저에게 눈물을 주세요. 눈물을 주세요. 돌아보면 기도 중에 눈물이 있었던 기도, 그 여러분, 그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그런 표현을 쓰시더라고요. 내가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요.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요. 직장을 위해서 기도해요. 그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요. 눈에 주님이 눈물을 주세요. 그 눈물은 바로 기도가 응답된다는 증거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 근데 우리 안타까움이 있어요. 우리의 눈에 눈물이 메말라 있는 거예요. 여러분, 눈에 눈물이 메말라 있다는 것은 내가 지금 신앙적으로 사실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주님의 마음이 부어지면 여러분 단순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를 향한 주님의 마음, 주님의 마음, 주님의 눈물을 주세요. 기도해 보세요. 반드시 여러분에게 눈물을 주실 거예요. 여전히 예수 믿고도 변하지 않는 나, 여전히 죄 짓는 나를 보면서 주님이 애통하는 눈물을 주실 거예요. 내 가족들을 향한 주님의 눈물을 주세요. 정말 기도해 보세요. 예수 믿지 않고 우상 숭배하고 주님 떠나 있고 서로 가족인데도 깨어진 관계가 있는 그런 가족들 향한 주님의 마음, 주님의 눈물을 달라고 기도해 보세요. 주님이 눈물을 주실 거예요.
교회를 향한 주님의 마음 눈물을 달라고 기도해 보세요. 그런 주님이 교회를 향한 주님의 눈물을 주실 거예요. 성도님들, 눈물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너무도 여러분 유명한 얘기죠. 여러분, 우리 기독교 역사상, 우리 기독교 역사상 하나님 앞에 가장 귀하게 쓰임받은 사람이 있다면 사도 바울 이후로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입니다. 어거스틴, 성 어거스틴. 여러분, 어거스틴 젊었을 때 마니교라는 이단에 빠지고 성적으로 타락하고 완전히 여러분들 그 무너질 대로 무너진 사람이었는데 그 어머니 모니카가 여러분들 어거스틴을 위해서 기도하죠. 자기 자식이 이단에 빠지고 성적인 방탕에 빠지고 자기 자식 때문에 기도하면서 너무도 아플 때 그때 통곡하는 거예요. 그때 암브로시우스라는 여러분들 그 목사님이 이 모니카의 유명한 말을 하죠. 눈물의 기도는, 눈물의 기도가 있는 자식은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모니카가 여러분 자식을 위해서 눈물을 흘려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모니카의 눈물의 기도를 받으시고 어거스틴을 결국에는 놀랍게 변화시키시고 기독교 역사에서 가장 귀한 쓰임 받는 사람이 돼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알할 게 모니카가 자기 자식들 위해서 짧은 시간 기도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오랜 시간 동안 눈물로 기도했다 그래요. 중요한 건 말입니다. 눈물의 기도가 있기만 하면 나와 내 가정, 교회, 심지어 이 나라, 이 민족까지 눈물의 사람을 통해서 약속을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주여, 나에게 눈물을 주옵소서. 할렐루야. 그리고 여러분, 하나 더 따랐습니다. 씨를 뿌리라. 여러분, 오늘 말씀 간단히 전한다고 했습니다. 씨를 뿌린다는 게 다른 거 아닙니다. 여기서 씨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씨를 뿌린다는 것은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과 함께 하나님이 우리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성경을 통해서. 그럴 때 눈물을 흘리면서 씨 뿌리는 사람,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단순히 포로로 있으면서 가만히 있었던 것이 아니래도요, 그들은 자기들의 죄를 철저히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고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이제 우상 숭배하지 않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길을 갔을 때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주신 거예요. 단순히 칠십 년 동안 가만히만 있었던 게 아니라도요, 한편으로는 눈물로 나아갔고 한편으로는 말씀의 순종함으로 씨를 뿌렸다는 거예요. 성도님들, 여러분들도 꼭 기억하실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냐?
하나는 눈물로 기도하는 것이고 또 하나가 바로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중요한 말씀이 뭐죠? 사랑하라요. 사랑하라, 사랑하라. 그래서 성도님들에게 사랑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사랑하기 어려운 사람이 있어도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사랑하는 순종을 할 때 약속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가족들 정말 다 구원받기 바라시죠? 가족의 구원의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시죠? 내 자녀들이 주 안에서 정말 잘 되기를 원하시죠? 내 가족들의 관계가 다 회복되기를, 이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시죠? 내 가족이 아무리 여러분들 무너졌어도 회복되기를 원하시죠? 말씀의 순종이 같이 가셔야 돼요. 특별히 가족 중에 저와 여러분들이 모든 가족들을 사랑하라 이 말씀에 순종할 때 한편으로는 가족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고 한편으로는 가족들을 정말 주님의 말씀대로 사랑하라 이 길을 가잖아요. 이게 바로 눈물을 흘리며 씨 뿌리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 가정에 반드시 약속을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교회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교회는요, 정죄하고 판단하고 남의 말하고 수군수군하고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부흥이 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런 사람들은 교회의 부흥의 걸림돌이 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셔야 돼요. 어떤 사람이요? 교회를 위해서 한편으로는 눈물로 기도하고 한편으로는 교회를 정말 사랑하고 목회자 성도들을 사랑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은 교회의 약속을 이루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제가 지난 추석 연휴 때 참 이렇게 우리 가족들과 만나면서 제가 그런 고백을 했어요. 저희 가족들 앞에서 저에겐 꿈이 있었다고. 우리 가족들 우상 숭배하고 또 이렇게 친가 외가 저희 아버님 쪽 저희 어머님 쪽 이렇게 갈등 있고 저에게는 꿈이 있었습니다. 추석 명절 같은 명절에 온 가족들이 다 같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날이 있기를 꿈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 붙들고 기도해 왔고 그런 고백을 했어요. 그리고 정말 하나님께서 여러분 정말 우상 숭배하고 저희 아버님 쪽 어머님 쪽 이렇게 갈등이 있었고 가족들이, 근데 여러분들 정말 이 약속 붙들고 오랫동안 기도해 왔거든요. 저는 믿음의 가문을 이루는 게 저에게 주신 가장 중요한 약속 중에 하나입니다. 목사이기 이전에 한 가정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 가정이 예수님이 왕 되신 가정, 명절 때가 되면 온 가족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정, 이것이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었어요. 이 약속을 붙들고 기도했을 때, 이 약속이 아직 온전히 이루어진 건 아니지만 꽤 많은 가족들이 이 일에 동참하고 있어요. 성도님들, 저는 이 약속을 붙들고 제가 이번에 추석 연휴 때 가족들에게 말했어요. 언젠가 내가 우리 온 가족들, 우리 포도나무교회에서 다 모여서 온 가족들이 추석 명절에 설 명절에 다 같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날, 나는 그 약속을 붙들고 저는 계속 기도할 겁니다. 성도님들, 분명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더라고요. 성도님들 기억해 주세요. 약속은 말입니다. 우리가 한편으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약속 이루어 주십니다. 우리 오늘 저 여러분들에게 시편 백이십육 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오 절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사람은 기쁨으로 거둔다. 여러분들 이 시간에 기도할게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하나님 먼저 나에게 눈물을 주세요. 나를 향한 주님의 마음 눈물을 주세요. 우리 가정을 향한 주님의 눈물을 주세요. 우리 교회를 향한 주님의 눈물을 주세요. 하나님, 기도할 때 눈물이 없다는 것은 내가 지금 메말랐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부모가 자식의 눈물을 보면 부모의 마음은 여러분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것처럼 우리 주님 앞에, 주님, 내가 주님의 마음 내 안에 눈물을 주십시오. 그래서 약속을 이루어 주십시오. 나에게 주신 약속, 가정에 주신 약속, 교회에게 주신 약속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여, 나에게 눈물을 주셔서 약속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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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눈물을 주소서. 우리에게 하나님 주님의 마음, 주님의 눈물을 주시옵소서. 어느덧 하나님 나를 향해서 그렇고 가정을 향해서 그렇고 교회를 향해서 그렇고 하나님 눈물이 메말랐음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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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눈물에 눈물을 부어주십시오. 나 때문에 울게 하소서. 나를 보면서 울게 하시고 가정을 보면서 울게 하시고 교회를 보면서 울게 하시고 이 나라를 보면서 울게 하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의 마음, 주님의 눈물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도합니다. 눈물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육 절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사람은 기쁨으로 단을 가지고 돌아온다. 여러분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바로 눈물을 흘리면서 주님이 주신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 사랑하라는 말씀에 정말 순종하는 길을 가세요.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눈물을 흘리면서 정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씨를 뿌리게 하소서. 특별히 사랑하라 이 말씀에 순종하게 하소서. 가족들을 사랑하게 하시고 교회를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 그런 가운데 정말 주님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나에게 주의 약속을 이루어 주옵소서. 우리 주 한번 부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다스려 주소서. 하나님 이루어 주소서. 하나님 이루어 주소서. 주님의 약속을 이루어 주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게 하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게 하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며 나아가게 하소서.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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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을 흘리며 씨 뿌리는 사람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주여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여 이루어 주시옵소서. 씨를 뿌리며 말씀에 순종하며 사랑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약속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멘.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일 절 이 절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시온에서 잡혀간 포로를 시온으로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을 꾸는 사람들 같았다. 그때 우리의 입은 웃음으로 가득 찼고 우리의 혀는 찬양의 함성으로 가득 찼다. 여러분 이 말씀을 꽉 붙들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눈물로 씨를 뿌리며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셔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약속이 내게 이루어져서 내가 꿈꾸는 것 같고 나에게 웃음과 기쁨이 가득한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전문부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